꽃바침. 최고의 케이팝 걸그룹인 블랙핑크의 글로벌 역대 최고 규모의 월드 투어 콘서트가 한창인데요. 블랙핑크가 유럽 최대의 음악 시상식인 엠티브이 이엠에이에서 이관왕을 차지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전세계 팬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핑크는 케이팝 걸그룹 최초로 이천이십이 엠티브이 유럽 뮤직 어워즈에서 이관왕을 수상하여 케이팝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데요. 이번 수상은 전세계 블링크들이 블랙핑크를 향한 열정적인 응원과 지지 속에 함께 이룬 결과로 글로벌 팬들은 무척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한편 글로벌 최고의 케이팝 그룹인 블랙핑크에 대한 사랑은 미국 토종 애니메이션 심슨의 가족도 못 말리는데요. 심슨 애니메이션에서 심슨 가족이 블랙핑크의 러브식걸을 불러 전세계 팬들의 반응이 난리가 났습니다. 블랙핑크는 지난 시월 미국 달라스를 시작으로 휴스턴, 시카고 등 북미 다섯 개 도시에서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뉴욕과 엘에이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요. 콘서트에 참가하여 열광적인 블랙핑크를 직접 보고 즐긴 블랙핑크 팬들의 뜨거운 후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세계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고 있는 블랙핑크 소식에 대한 현지 반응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블랙핑크는 현재 정규 이 집 본핑크로 전세계 백오십만 명의 팬들을 만나는 월드 투어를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블랙핑크가 케이팝 걸그룹 최초로 유럽 최대 음악 시상식인 이천이십이 엠티브이 유럽 뮤직 어워즈에서 이관왕의 쾌거를 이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럽 뮤직 어워즈는 유럽 현지에서 가장 뜨거운 인기를 끈 노래와 뮤직비디오 등을 선정하는 시상식인데요. 블랙핑크는 십삼 일 독일 뒤셀도르프 피에스디 뱅크돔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엠티브이 이엠에이에서 베스트 메타버스 퍼포먼스 상을 수상했습니다. 블랙핑크의 이천이십이 엠티브이 이엠에이 수상은 저스틴 비버, 찰리 엑스씨엑스, 트웬티원 파일럿츠 등 쟁쟁한 팝스타들과 경합을 펼쳐받게 된 트로피라 블랙핑크 팬들은 더 열광하고 있는데요. 베스트 메타버스 퍼포먼스상은 올해 신설된 것인 만큼 블랙핑크는 이 부문 최초의 위너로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블랙핑크 멤버 리사 역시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발표한 솔로 앨범 라리사로 베스트 케이팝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블랙핑크는 현재 월드 투어 중으로 시상식에 직접 참석하지 못해 영상으로나마 소감을 전했는데요. 블랙핑크는 영상으로 남긴 소감에서 너무 재미있게 준비했던 프로젝트다. 이렇게 값진 상까지 받을 수 있게 만들어준 우리 블링크의 응원에 항상 감사하다며 월드 투어에서 만나요라고 말했습니다. 전세계 블랙핑크 팬들은 블랙핑크를 향한 축하와 응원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축하해요, 블랙핑크. 모두 너무 아름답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는 블랙핑크를 향해 모두 계속 투표했어요. 축하해요, 소녀들.
너무 귀여워요. 리사와 블랙핑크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팬들은 블랙핑크의 수상을 축하하고 뜨겁게 응원했습니다. 한편 이날 글로벌 최고의 그룹 방탄소년단은 Biggest Fan 부문에 수상했는데요. 오 년 연속 이어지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수상은 전세계 아미들의 방탄을 향한 팬심이 여전히 활활 타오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다른 케이팝의 대표 주자인 세븐틴은 Best New, Best Push 두 개 부문에서 트로피를 품에 안았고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이번 시상식에서 Best Asia Act 부문을 수상하여 첫 수상의 영예를 얻었습니다. 유럽의 최대의 시상식에서 케이팝 그룹들이 다수의 부문에서 수상했는데요. 유럽 현지에서 케이팝의 영향력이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한편 케이팝을 향한 블랙핑크에 대한 사랑은 심슨의 가족들도 정말 뜨거운데요. 미국 토종 애니메이션인 심슨 가족 삼십사 시즌 에피소드 칠에 리사와 호머가 블랙핑크의 Love Sick Girl을 합창하는 장면이 나와 전세계 팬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극중 영상에서 차에 타고 가던 중 리사는 케이팝을 좋아한다고 아빠인 호머 심슨에게 고백했고 심슨 가족은 다같이 Love Sick Girl을 열창하며 즐거운 드라이브를 이어갔는데요. 특히 팬들은 케이팝을 좋아한다는 리사 심슨이 블랙핑크 멤버 리사와 이름과 같은 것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팬들은 리사 심슨도 블링크였다며 리사의 아빠인 호머 심슨도 가사를 알고 있는 것이 너무 웃기다고 뜨겁게 반응했는데요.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나는 리사가 블링크인 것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와, 좋은 의미로 oh my god이에요. 이것은 아마도 지금까지의 어떤 협업보다 클 것입니다. 블랙핑크가 심슨 가족들에게 긍정적인 모습을 보인다는 것은 작가들 입장에서 문화적으로 의미가 깊다는 뜻이고 크죠. Love Sick Girl을 부르는 호머와 리사가 너무 귀여웠어요. 그리고 이것은 블핑 소녀들에게도 굉장한 볼거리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신나요. 가사를 알고 부르는 호머가 너무 웃겨요. 너무 귀여워요. 멋진 크로스오버네요. 심슨 가족 주변에 블랙핑크가 있다. 그녀의 이름은 괜히 리사가 아니라고요. 심슨 가족도 블링크예요. 심슨 가족이 블랙핑크 노래 부르는 맛을 알고 있네요. 이렇게 블랙핑크 팬들은 심슨 가족이 블랙핑크 노래를 열창한 장면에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한편 국내 팬들도 심슨 만화에 등장한 블랙핑크 노래에 무척 놀라워했는데요. 국내 팬들은 블랙핑크가 전세계 최고의 케이팝 걸그룹임을 증명했다고 응원하고 심슨 가족이 한국어로 열창한 것에 즐거워했습니다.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발음 좋고 추임새 중독되네요. 심슨 블핑 커버. 와, 지린다. 이게 월클. 딕션 무엇? 한국어로 노래 부르다니 좀 충격이네요. 월드 클래스 블랙핑크. 이렇게 팬들은 블랙핑크의 심슨 만화 출연에 놀라워하고 즐거워했습니다. 한편 블랙핑크의 월드 투어가 성공적으로 순항하며 현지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북미 투어 일정에서 뉴요크와 엘에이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이틀 전 시카고 콘서트의 뜨거운 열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피케팅에 성공하여 시카고 콘서트에 다녀온 팬들은 블랙핑크의 콘서트는 감동적인 무대였고 직접 보고 눈물이 났다며 극찬을 이어갔는데요. 팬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사운드 체크에서 여자애들을 봤어. 직접 뵙는 건 처음인데 너무 감동받고 울었어요. 그들은 너무 놀랍습니다. 콘서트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하루 종일 서 있어서 힘들었지만 무대는 놀라웠고 콘서트 방문은 완전히 가치가 있었습니다. 블랙핑크가 핑크베놈을 라이브로 직접 부르는 것을 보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쇼 전체도 너무 좋았어요. 핑크베놈 노래는 함께 부를 수 있어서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것은 확실히 나에게 블랙핑크에 대한 새로운 감사함을 느꼈어요. 나는 콘서트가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콘서트는 절대적으로 믿어지지 않는 상황이에요. 나는 완전 폭발했어요. 따라 부르다가 목소리를 거의 잃어버렸답니다. 블핑을 보는 것은 정말 초현실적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너무 오랫동안 고대해왔습니다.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 블랙핑크의 멋진 라이브 공연으로 블링크 팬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 시카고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카고는 떠나갈 듯 했어요. 관객들은 블랙핑크의 마이크보다 훨씬 크게 함께 노래했어요. 정말 완벽한 콘서트였어요. 미친 콘서트였어요. 나는 오늘 아침 휴가와 블랙핑크 콘서트를 보기 위해 엘에이에 도착했습니다. 기다릴 수 없이 흥분돼요. 여러분, 콘서트 브이아이피 티켓을 사려고 하는데 로제가 제 최애라 가까이서 보고 싶어요. 로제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무대가 어디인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미리 감사드립니다. 그녀와 제니는 주로 왼쪽과 직진에 있습니다. 지수는 대부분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팬들은 시카고 공연에 대한 후기를 공유하고 앞으로 있을 콘서트에 대해 정보를 주고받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앞으로 계속될 블랙핑크 콘서트에 대한 뜨거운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북미 공연을 성황리에 펼치며 두 개 지역만을 남긴 블랙핑크는 십일월과 십이월 유럽으로 발걸음을 옮겨 일곱 개 도시 십 회차 공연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이듬해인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아시아와 오세아니아로 향해 전 세계 팬들과의 교감을 계속해서 넓힐 전망입니다. 전 세계 팬들은 월드 클래스의 행보를 보이며 열정적인 에너지와 감동을 주는 블랙핑크를 뜨겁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블랙핑크가 케이팝의 새 역사를 어디까지 쓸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